요즘 LA는 흥분의 도가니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LAFC에 입단한 이후 교민들은 기쁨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정말 자랑스럽고 행복합니다. 하지만 지난주 손흥민 선수 입단 인터뷰를 보며 마음이 무거워졌습니다. 그 자리에 참석한 캐런 베스 LA 시장이 불과 몇 주 전 신천지에 이용당하는 장면을 뉴스에서 봤기 때문입니다. 그 장면은 7월 26일에 LA시가 주관한 커뮤니티 봉사활동 뉴스 화면이었습니다. 시장 옆에는 신천지라고 한글과 영어로 적힌 티셔츠를 입은 사람들이 줄 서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이비 단체 신천지의 신도들이었지만 시장은 그들이 누군지도 모른 채 행사와 인터뷰를 함께했습니다. 신천지가 이렇게 모습을 드러내는 건 대외 홍보용일 때뿐입니다. 실제 포교 현장에서는 절대 자기 정체를 밝히지 않습니다. 위장단체, 위장사이트, 위장행사로 정체를 숨기고 사람들을 끌어들인 뒤 관계를 쌓아 결국 성경 공부로 유인합니다. 이런 포교 방식은 오늘도 LA 전역에서, 아니 미국 전역에서 매일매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하던 모략 포교를 이곳 미국에서도 전 세계에서도 똑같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애너하임에 있는 LA 성전 외부에는 신천지라는 이름이 전혀 없습니다. 정체가 드러나면 포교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속아서 신천지에 들어간 수많은 젊은이들 때문에 부모님들은 계속해서 울며 저에게 연락을 해옵니다. LA 시장님, 당신은 신천지에 이용당했습니다. 신천지는 수많은 가정을 무너뜨리고 평범한 사람들의 삶을 파괴하는 사이비 단체입니다. 제발 기억해 주십시오.